자, 제가 옛날에 이 얘기 드린 적이 있어요. 이 얘기 기억이 나십니까? 배터리는 왜 이렇게 발전이 느릴까? 아니, 핸드폰 배터리 아직도 하루에 한 번 충전 안 하면 이게 뭐 가질 않잖아요. 배터리는 너무 발전이 느리다. 제가 이런 말을 드린 적이 있어요. 기억나시죠? 한, 한두 달 전에. 배터리는 왜 이렇게 발전이 느릴까? 아, 답답해. 아, 맨날 하루에 한 번 충전해야 돼. 자, 그럼 여러분 여기까지만 듣고 야, 배터리 열심히 개발해보자, 배터리 열심히 개발해보자 하는 건 저 같은 범인들의 생각이고요. 야, 그러면은 배터리가 그렇게 되면은 뭐를 개발하면은 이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을까? 뭐를 개발하면? 이거 얼마 전에 누가 개발한다 그래서 지금 상당히 제가 보고 깜짝 놀랐어요. 그러네. 그러네. 저걸 하면 되겠네. 야, 아이디어. 야, 이게 그쵸? 충전 기술을 발전시키면 됩니다. 네드베드님, 충전 기술을 발전시키면 돼요. 배터리 발전이 안 되면 야, 충전 기술을 발전시키면 되거든. 야, 생각해봐. 영 점 일 초 만에 충전이 된다면은 배터리가 뭐 한 일주일, 이주일 갈 필요가 없잖아. 계속 충전하거나 충전기에 갈 필요가 없는데 충전이 되거나, 그럼 배터리 발전시킬 필요가 없거든. 자, 요즘에 무슨 기술이 나왔냐? 나 이거 보고서 진짜 와, 무슨 기술이 나왔냐? 나왔냐가 아니지. 개발에 들어갔냐? 어느 정도 뭐가 있으니까 개발 소스가 있어 개발에 들어갔겠지. 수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도 모바일 기기를 충전시킬 수 있는 신기술 개발에 나섰다. 저게 지금은 모바일 기술인데 자동차도 이제 충전이 되는 겁니다. 배터리는 <laughs> 그대로 일지언정 충전이 저 멀리서 충전이 되는 거야. 수킬로미터, 수킬로미터. 야, 천재적인 아이디어. 아, 배터리 발전은 어려우니까. 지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배터리 용량과 이거 한번 충전하면은 뭐 몇 달 가는 거 얼마나 연구하겠니 하는 걸 보니까 야, 저거 저거 힘들다. <laughs> 저거 몇 년 내로 가망 없다. 그럼 우리는 딴 거 생각하자. 뭐 있는 거 충전 잘 시키면 돼. 충전. 야, 그러면 저걸 수킬로미터에서 충전이 가능하게 만들면, 야, 우리가 핸드폰이 수킬로미터면 야, 서울시 웬만한 곳에서 우리 집에 충전이 되지 않겠니? 우리 집에다가 내 거 충전기 놔두면, 그리고 내 거 있겠니? 이제는 뭐 서울에 한 충전소 뭐 쟤들이 한 열대 군데 만들겠지. 그러면 나는 길 가면서도 항상 충전이 되는 거야. 항상 충전이 되는 겁니다. 항상. 이걸 만들고 있는 거야. 그럼 여러분들 이게 가능하냐? 이게 얼, 어, 어저, 엊그제 뉴스거든요. 이천십팔 년도 뉴스인데, 자, 봅시다. 이천십오 년도에는 뭐가 나왔냐?
응?
배터리는 리튬과 나트륨이온의 한계, 무선 충전은 효율이 나쁜 것이 문제입니다.
저 효율이 나쁜 게 문제예요. 제가 과학도까지 아니어서 <laughs> 효율까지 모르겠는데 이천십오 년이야. 이천십오 년. 불과 삼 년 전에 오십 센티미터였어. 그래서 여기 꼽으면 충전되는 거 이때 되게 신기하다 그랬잖아요. 무선 충전되는 거. 요즘 무선 충전하잖아. 물론 원리가 다르겠지. 원리가 같다는 게 아니야. 난 과학을 모르니까. 과학을 모르니까 원리 같은 거 완전히 다를 텐데, 야, 오, 원리가 다르고 말고 옛날에 불과 삼 년 전에는 오십 센티미터가 신기술이었거든. 오십 센티미터가. 근데 이젠 삼 년 만에 저걸 수킬로미터로 아직 개발이 된 건 아니야. 개, 하려고 개발에 나섰다는 거잖아. 그럼요. 개발에 나섰다고. 개발에 나섰다고. 됐다는 건 아니고 나섰다고. 뭐가 있으니까 나서지 않겠니. <clears throat> 그래서 만약에 저게 진짜 된다. 저게 진짜 된다. 여러분들 요즘에 무선 충전기 있잖아요. 핸드폰 위에 올려놓으면 충전하잖아요. 이렇게. 근데 이거는 제가 알기로는 뭐 여기와 여기에 닿는 면이 있어야 된다 그러던데? 면이? 이렇게 공중에 떠서 충전하는 건 아니지 않나? 나도 모르겠어 그거는. 유, 여, 여러분들이 쓰는 건 이렇게 됐을 때, 됐을 때 되는 건지 아닐까 뭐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 기술은 진짜 오십 센티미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두면은 충전이 되는 거. 근데 쟤네들이 주장하는 거는 수키로. 이전에 사실은 중간에 다른 게 있었어. 다른 게 뭐가 있었냐면 이천십칠 년에 이천십칠 년엔 사실 다른 시도도 있었어요. 십오 년에 오십 센티미터 충전 나왔고, 십칠 년에는 도로에다가, 도로에다가 충전을 깔자. 도로에다가 전기차를 위해서. 이게 이천십칠 년에 나온 아이디어인데, 야 근데 이거는 그렇게 내가 보기에 좋은 아이디어는 아니야. 도로에 저걸 언제 다 깔어? 저걸 <laughs> 야, 도로가 씨 일, 이 킬로미터야? 저걸 다 깔고 있게? 그 도로 또 땅도 파야 되고. 이게 특정 뭐 유원지 같은 데는 가능할 것 같은데, 특정 대학교 아니나 특정 좁은 지역은 이걸 전국적으로 하려, 하려면 이건 뭐 사용되는 기술의 발전은 몰라도 이거는 현실적으로 쉽지 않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 이천십칠 년도에는 뭐 그냥 쓸만한 아이디어 정도, 뭐 그냥 뭐 유원지 같은 데는 뭐 좋겠다, 뭐 이런 좁은 데는 있을 수 있는데 실제로는 쉽지 않겠다고 생각했는데, 엊그제, 이거 진짜 엊그제 나온 거야 이거. 파나소닉과 도시바가 개발에 나섰다는 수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모바일 기기, 지금 모바일 기기지만 뭐 모바일 기기나 전기차 같은 걸 충전할 수 있는 기술이 성공하면, <laughs> 야, 성공하면 야, 이거 진짜 성공하면 여러분 그 배터리 이거 혁신을 할 필요가 거의 뭐 절반으로 줄어들지 않을까? 갑자기? 물론 배터리 혁신이 엄청난 거긴 하지만 아직도 아직도 엄청난 거긴 하지만 저게 된 순간에 일단 우리는 배터리 혁신하고 관심이 멀어질 것 같아. 저게 된 시간에. 내 주머니에 있는데 충전이 된다는데. 내 주머니에 있는데. 내 주머니에 있는데. 그리고 아이디어 자체가 참신해. 물론 내가 저, 저 아이디어를 말하고 만드는 건 니들이 만들어야겠지만, 어? 야, 십 킬로미터 밖에서도 충전되게 만들자. 진짜 대단하지 않냐? 우리가 배터리를 개발할 필요가 없어. 십 킬로미터 밖에서도 충전이 되게 만들면 돼. 물론 어떻게 만드냐면 니들이 만들어야겠지. 만드는 건 니들이 만들어야겠지만, 만드는 거 아이디어는 아이디어는 십 킬로미터 밖에서, 야, 백 킬로미터 밖에 충전이 되게. 비행기도 이렇게 공중에 떠서 날아가는데 아래에서 쏴주면은 야, 비행기 연료 넣을 필요 없이 비행기가 충전하면서 날아갈 수 있다. 야, 그러면 영원히 떠있는 비행기가 있을 수 있어. 뭐 항속거리, 뭐 항속거리 이런 거 얘기하잖아. 비행기가 최대 항속거리 뭐 한 번 뜨면은 뭐 몇 킬로 간다 뭐 이런 거 얘기하잖아. 뭐 천 킬로 가네, 이천 킬로 가네, 뭐 그래서 뭐 기름을 뭐 많이 넣네 안 넣네 이런 거 얘기하잖아. 야, 공중에 있는 거에 충전을 쏴주면 <clears throat> 아, 물론 여러 가지 안 되는 이유가 있겠지. 그건, 그건 너희들이 해결해야 될 문제고. 그건 너희들이 해결해야 될 문제고. 물론 안 되는 백 가지 이유가 있겠지. 뭐 전기, 뭐, 뭐 장, 뭐 자기장, 뭐 태양풍, 뭐 온갖 뭐 이유가 있을 텐데 그건 너희들이 해결해야 될 문제고. 하여튼 그 뭐 비행기라도 지금 수킬로미터에서, 야, 수킬로미터면은 공중은 십 킬로미터만 돼도 엄청나잖아. 엄청 위잖아. 이십, 삼십 킬로미터가 막 성층권 가고 그러잖아. 십 킬로미터만 돼도 날아가는 비행기를 충전할 수 있어. 날아가는 비행기를. 훌륭하지 않습니까? 아, 물론 만드는 건 여러분들이 만들어야 되고요. 공대님이 만드셔야죠. 공대님이. 저 공대님 계시네. 저 만드는 건 공대님, 공대님이 만들어야, 만드셔야 되고요. 아니, 내가 이게 상상이 아니라 저기 파나소닉과 도시바는 그런 신기술 개발에 나섰대잖니. 아니, 개발에 나섰대잖아. 그럼 뭔가 있을 거 아니야. 뭔가, 뭔가 있을 테니까. 니들도 열심히 하면 된다 이거지. 그럼요. 밤에 불 켜고 구로의 등대가 되시면은 만들 수 있을 겁니다. 훌륭하다. 구로의 등대. 구로의 등대. 자, 저는 아이디어를 냈으니까 퇴근해서 그 일찍 집에 잘 거고요. 그 아이디어를 냈으니까 원래 아이디어가 중요한 거지, 이 사람들아. <laughs> 아이디어 특허권자가 돈 제일 많이 벌어요, 여러분. 그쵸. 열심히 그, 그걸로 일한 사람이 많이 버는 게 아니라 특허 낸 사람이 많이 버니까 저는 아이디어를 냈으니까 집에 가서 주-, 잘 테고 여러분들은 구로의 등대가 돼서 그거 만들면 되는 거지. 만들면 됩니다. 자, 제 아이디어는 다 들었죠? 역사까지 알려줘서 이천십오 년, 이천십칠 년, 그 다음에 이천십팔 년은 이거다.
자, 뭐 아이디어는 다 들었으니까 뭐 원래 컨셉이 중요한 거잖아요. 여러분 옷도 디자이너가 제일 돈 많이 벌어요. 디자이너가 <laughs> 디자인해서 주면은 그냥 막 만들잖아요. 나이키가 여러분 신발 한 자리 한, 한 켤레도 안 만듭니다. 만드는 건 요즘에 다 베트남, 뭐 중국 그런 데가 있죠. 공장은 디자인만 자기들잖아. 디자인만. 그걸 요즘 경영학 표현대로 쓰자면 핵, 핵심 역량만 자기가 갖고 있잖아요. 나머지는 전부 다 아웃소싱 하잖아. 대표적인 게 나이키죠. 핵심 역량이 뭐야? 핵심 역량이 브랜드 이미지와 디자인이잖아요. 그러니까 브랜드 이미지에 돈을 엄청나게 쏟아붓는데 그 브랜드 이미지가 뭡니까? 그러다 보니까 뭘 뭐야. 조, 요르단형이지. 요르단형. 이거 있잖아. 요르단형. 공작구 이거. 왁 덩크하는 거. 요르단형이나 뭐 사키로니? 뭐 이런 형들 있잖아. 몸무게 사 킬로니 했던 형들. 그런 형들을 쓰는 게 거기에 핵심 역량이 된 거예요. 요르단형 사 킬로. 옛날에 그 유명한, 유명한 거 있었지 않습니까? 나한테 뭐, 뭐 줘, 뭐 사인펜 좀 줘봐. 했더니 이거밖에 없어 주니까 에이, 피, 펜이네! 이래갖고 그, 그, 알 사람은 알도다. 음. 제때 당시에 그런 유머가 유행했었어요. 피, 펜이네? 이래요. 음. <clears throat> 뭐 있습니다. 그런 거. 자, 모르시는 분은 모르실 거고요. 자, <laughs> 볼펜 달, 어, 뭐냐, 사인펜 달랬더니 그냥 볼펜 줘서 피, 펜이네. 이래. 뭐, 그때 그게 있고요. 뭐 그런 게 있었는데 걔들은 핵심 역량이 브랜드 이미지와 그, 그거다 보니까, 디자인이다 보니까 거기에 모든 걸 쏟아내는 거죠. 왜 스포츠 스타한테 그렇게 많이, 많은 돈을 주느냐. 그게 거기가 자기네들의 핵심 역량이라고 그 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쵸. 디자이너가 핵심 역, 디자인이 돈 많이 버니까 저도 이제 날아가는 비행기에 이걸 쏴서 충전해주면 된다. 야, 야, 저 뭐야, 우리 저 뭐, 저 형께서는 전기자동차에 뭐 배터리 많이 깔아서 지금 하고 있잖아요. 지금 전기자동차로 가겠다. 그럼 비행기도 배터리 많이 넣어서 전기 비행기로 가는 날이 있겠지. 그럼 아래서 이렇게 충전 쏴주면 돼요. <laughs> 아, 회사 하나 만들까? 전기 비행기 회사. 아, 이거 될 것 같은데. 아, 전기 비행기 회사로 이름 뭘로 지었지? 에슬라로 지어야 되나? 에슬라? 에슬라? 아, 전기 비행기 회사 되면 또 뭐 비행기 산업의 길이나 <laughs> 전, 전기 비행기. <laughs> 무, 무인 전기 비행기. 어, 괜찮죠. 에슬라로 하나 만들어서 뭐 슈슬라? <laughs> 에슬라는 좀 발음이 좀 이상하다. 에슬라? 하여튼 뭐 하나 만들어서 이렇게 아래서 이렇게 충전하면서 가면 충분하지 않을까. 아, 또, 또 전기 비행기 또 길이나가 될 수 있는데 여러분한테 양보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양보하도록 하고요. 아, 진짜 아이디어는 많은데 너무 양보심이 강해서 사실 이런 아이디어가 있어요. 대단하지 않습니까? 저 이거 보고 처음에 진짜 신선한 충격을 받았어. 어디 갔냐 이거.
헛소리 오지게 하는 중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헛소리 오지게 하고 있어.
입으로 떠드는 문인 시행하는 무인. 사과는 이유가 있다.
뭐, 뭐 이유가 있거든. <laughs> 근데 알 바 아니고 저 기술을 본 순간에 진짜 머리를 딱 칠 정도로 깜짝 놀랐어요. 저게 되면은 배터리 걱정이 없어지잖아. 만약에 저게 진짜 별다른 문제 없이 되면은 야, 진짜 대단한 기술이 될 수 있다. 최근에 봤던 아이디어 중에서 가장 오야 하는 게 저거였어요. 여러분들이 만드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 이거 아까 갖고 왔네. 이거 있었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중국 은행들이 최고가 될 수밖에 없다. 왠지. 이천십팔 년도 세계은행 순위입니다. 일 위 중국 공상은행, 이 위 중국 건설은행, 삼 위 중국은행, 차이나뱅크죠. 사 위 중국 농업은행. 일, 이, 삼, 사가 다 중국이죠. 다 중국입니다. 저게 사실 다 중국 정부은행으로 봐야죠. 정부은행으로. 사실상. 오 위 제이피 모건체이스. 저게, 저게 사실 상업은행이고 민간은행이고, 위에는 야 그러면은 야, 미국은행은 왜 없냐? 자, 연준을 저기다 넣을 수는 없잖아. 연준을 세계은행 수에 넣을 순위에 넣을 수 없잖아. 연준은 돈을 찍을 수 있는데 <laughs> 돈을 찍을 수 있는 은행을 저기다 넣으면 좀 이상하잖니. 거기다 넣으면. 연준은 야 그렇게 따지면 연준은 저기 빚도 어마어마해요. 저기 국채들 지금까지 양적 완화가 뭐야? 연준이 돈 찍어서 채권 사는 거잖아. 그럼 자기가 돈을 준 거야. 그러니까 연준은 저기 받아야 될 돈이 그 띄워 먹힐 수도 있는 <laughs> 받아야 될 돈이 미국 정부에 받아야 될 돈이 어마무지합니다. <laughs> 자산이 어마무지하신 분이에요. 어마무지하신 분이기 때문에 물론 채무도 어마무지하죠. 자, 하여튼 그래서 우리 중국은행들이 공상은행, 건설은행, 중국은행, 중국 농업은행들이 일, 이, 삼, 사예요. 일, 이, 삼, 사.